안녕하세요. 오늘도 한자 연상 암기법입니다. 오늘은 다섯 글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괴, 그 다음에 매, 요거는 물건을 사다 할 때 매자고요. 세 번째로는 매, 팔다, 팔다 할 때 매자입니다. 요거는 머리두자죠. 머리두. 그 다음에 요거는 차다. 우리가 차를 끓여 먹다 할 때 다자를 쓰죠. 자, 한자 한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너질 괴자입니다. 무너질 괴. 원래 본자는 되게 복잡하게 돼 있죠. 복잡하게 돼 있는데 요 우측 부분이 안일불로 이렇게 간체자로 표현이 돼서 간단하게 표현이 됩니다. 요 원래 본자는 회자도 되고 괴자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너질 괴자입니다. 무너질 괴. 근데 중국어 발음으로는 화이, 화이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화이, 화이 이렇게 발음이 되고요. 괴자의 구성은 흙토와 안일불, 직역을 하면은 흙이 아니다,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우리가 이제 흙을 단지 그 흙으로 보지 말고 경작지가 아니면 산사태에 의해서 무너질 수가 있다. 경작지가 아니면은 사태에 의해서 무너질 수가 있다. 그래서 무너질 괴, 흙토와 안일불, 경작지가 아니면은 언제든지 사태에 의해서 무너질 수 있다 하는 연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겠습니다. 你这个人真坏,坏.你这个人真坏. 너는 정말 못됐어. 정말 못됐어 할 때 이러한 문장을 사용합니다. 이번에는 살 매자입니다. 살. 사다. 물건을 사다 하는 그런 매자입니다. 원래 본자는 그물망, 조개패, 물건이 그물망처럼 빽빽하게 진열된 모양, 그리고 옆에 조개패가 있습니다. 조개는 옛날에는 화폐 단위로 썼죠. 그래서 물건이 그물망처럼 잘 진열된 그런 물건을 돈으로, 화폐로 산다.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해서 암기하셔도 되고요. 두 번째로 간체자로 표현하면 이렇게 좀 간단하게 표현이 됩니다.
밑에는 머리 두 자를 이렇게 간체자로 표현한 거고요. 위에 뚜껑이 하나 있죠. 뚜껑이 하나 있고, 중국어 발음으로는 买, 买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요 뚜껑은 우리가 모자라고 생각을 연상을 하고요. 머리 위에 모자 쓴 이는 살 사람이다. 우측에 머리 두 자가 있죠. 원래 머리 두 자를 간체자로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합니다. 원래 머리라고 하는 것은 물건을 셀 때에 한 뭐 단위로도 씁니다. 단위, 뭐 하나, 둘, 세 개, 네 개 할 때 뭐 1토, 2토, 뭐 3토 하듯이. 그래서 우리가 요 간체자 매자로 연상을 하게 되면은, 머리 위에 모자 쓴 사람은 물건을 사는 사람이다. 이렇게 여러분이 연상을 해서 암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문을 보면은 买东西, 买东西, 물건을 사다, 물건을 사다, 이러한 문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앞에서는 물건을 사는 매자를 알아보았고요. 이번 시간에는 물건을 파는 것을 알아보겠습니다. 원래 본자는 선비사, 그물망, 조개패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지만 간체자로는 우에 뭐 X자가 하나 있고 뚜껑이 있고 머리 두 자가 있습니다. 중국어 발음으로는 卖, 卖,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앞에서 요 머리 위에 모자를 쓴 사람이 사는 거니까 그것이 아니다. 산다의 반대는 뭐죠? 판다. 요거는 파는 거구나. 모자를 쓴 사람은 사는 거고 모자를 쓰지 않은 사람은 파는 것이다. 팔매자입니다. 예문을 보면은 做买卖, 장사를 하다, 장사를 하다 그런 의미입니다. 做买卖. 앞에서 계속 그 머리 두자가 나왔죠. 머리 두. 원래는 콩두와 머리혈, 콩두자와 머리혈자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두는 음을 뜻 나타내고 머리는 혈은 뜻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머리 두자가 있는데 이 머리 두자는 간체자로 이렇게 간단하게 표현이 됩니다. 큰 대자에 점 두 개가 찍혀 있죠. 요거를 우리가 쉽게 생각해서 우측을 보시면은 큰 대, 대, 점 하나, 가, 또 점 하나 있죠. 리.
대가리, 대가리, 머리, 두, 머리 두. 요렇게 여러분이 연상을 해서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문을 보면은 头发, 头发, 우리 두발을 말합니다. 두발, 머리에 머리카락 두 발을 말합니다. 이번 시간은 다자입니다. 다. 우리가 보리차 또는 녹차, 여러 가지 뭐 쌍화차, 차, 그래서 차를 다자로 표현합니다. 다. 우리말로 다자지만 이 중국어 발음으로는 자, 자, 이렇게 발음이 됩니다. 이 차 다자의 구성은 초두, 요 풀인데 요거를 우리가 찻잎으로 우리가 연상을 해 보시면 되겠죠. 찻잎이다. 사람이 있고 나무가 있다. 사람이 나무에서 찻잎을 따서 차를 만든다. 사람이 나무에서 찻잎을 따서 차를 만든다. 우리가 이렇게 연상을 해서 암기하면은 머리에 쏙쏙 들어오죠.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 喝, 요거 마시다. 大麦茶, 大麦茶. 요거는 보리차를 마시다. 보리차를 마시다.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